오늘은 여러분들 아마 티머니에서 앱미터기에 대한 설문조사를 하나씩 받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공교롭게 어저께 대의원대회에서 앱미터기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왔고, 앱미터기, 그러니까 지금 현재 그 앱미터기가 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으실 거예요. 근데 뭐 앱미터기가 뭔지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그 부분들은 나중에 차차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려야 될 부분들이고, 자, 앱미터기에 대한 기능적인 문제는 뭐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신데, 지금 현재 말씀드려야 될 부분들은 아니고, 지금 현재 중요한 부분들은 현재 우리는 미터기에 대한 부분들을 그 사용료를 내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티머니에 내고 있는 부분들은 티머니 결제 수수료에 대한 부분들인데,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현재 쓰시고 있는 단말기, 카드 단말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카드 단말기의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앱미터기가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겠어요. 그런 부분들은 일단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앱미터기 그러면 현재 나와 있는 시험 가동 중인 티머니에서 하고 있는 앱미터기는 지금 카드 결제기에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현재 카드 결제기에 대한 사용료는 무료입니다. 그런데 티머니가 이 무료인 카드 결제기에 대한 부분들을 앱미터기로 전환하면서 여기에다가 유료화를 시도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안타까운 문제는 뭐냐 하면, 지금 서울조합의 입장은 정해지지 않았어요. 이 유료화를 받을 건지 안 받을 건지에 대한 안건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 안건을 정하는 데 있어서 전적으로 티머니 결제기에 대한, 앱미터기에 대한 유료화를 찬성하고 나오는 대의원이 나섰습니다. 이러면 현재 무료인 카드 결제기 안에 앱미터기에 대한 부분들이 기능이 추가되는데, 이 부분들을 가지고 향후에는 이제 앱미터기가 어떻게 변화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의 어쨌든 무료인 정책의 시스템을 유료화로 바꾸는데, 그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뽑아놓은 대의원이 찬성하고 나섰습니다. 한마디의 반론 없이 찬성하고 나섰고, 조합원들에게 이 무료였던 부분들을 유료화 시켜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나선 겁니다. 뭐 기능상의 문제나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하겠습니다. 지금 그 부분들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렇게 따지면, 백철승님 그렇게 따지면 이 얘기가 산으로 갑니다. 일단 중요한 부분들은 무료인 서비스를 유료화하는 데 있어서 5만 명에게, 지금 티머니 같은 경우에는 결제, 서울개인택시조합 같은 경우는 한 99.9%가 티머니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 부분들을 현재 다들 무료로 쓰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유료화 시켜야 된다라고 주장한 대의원이 어제 나왔습니다. 실명 그대로 공개하겠습니다. 전화번호 그대로 공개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앱미터기에 대한 부분들이 어떤 부분들이 유료화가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참 전직 이사고요. 지금 현재는 성북지부 대의원입니다. 이 전화번호 메모들 하세요. 성북지부 대의원이고요. 어제 대의원 김정근 대의원이 발언권을 받아서 대의원대회에서 어떤 발언을 했느냐 하면 한시가 급하다. 앱미터기에 대한 설치가 한시가 급한데 티머니에서 3,300원의 월정 사용료를 주장하고 있는데 이 부분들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을 주더라도 우리 조합은 빨리 추진해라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단순 3,300원이 작은 돈 같지만 매달 3,300원이 되면 5만 명 기준으로 잡았을 때 얼마냐 하면 한 달에 1억 6,500만 원입니다. 한 달에 1억 6,500만 원이면 1년이면 곱하기 12를 하면 19억 8천만 원의 비용이 지금 현재 발생하지 않는 비용이 별도로 발생하는 거예요. 누구한테? 우리 조합원들에게. 그런데 김정근 대의원은 그 금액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 한 달 1년에 20억에 대한 부담, 조합원들에게 부담 지어지는 20억에 대한 부분들이 부담되지 않을 것 같다. 또는 뭐 모르겠어요. 어떤 의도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계산해봤나 안 해봤나 모르겠어요. 주더라도 돈을 유료화하더라도 빨리 진행을 해라 라고 주문을 했어요. 어제 대의원대회에서. 성북지부 김정근 대의원입니다. 재밌는 이력을 가지고 계셔요. 이사였고요. 개인택시조합의 전직 이사였고 국철희 집행부 때 이사였고요. 재밌는 이력이 있습니다. 재밌는 이력이 있어요. 국철희 집행부 때 그랬을 거예요. 장인과 사위가, 장인은 여기 이제 여기가 되겠죠. 김정근 이사가 되겠죠. 장인의 역할은 이제 김정근 이사가 됐고, 그다음에 아니 예, 대의원이죠. 그 당시 때는 아마 이사였을 거예요. 사위가 노사협정을 했습니다. 어디? 개인택시조합 노사협정을 한 테이블에 앉아서 김정근 이사는 조합 측의 대표로, 사위는 직원의 대표로 앉아서 노사협정을 한 것으로 알아요. 한 것으로 압니다. 그런 이력이 있는 것으로 압니다. 그리고 아마 조합의 한 서너 명의 사위나 딸, 뭐 딸도 있다는 것으로 지금 얘기가 들리고 있고, 사위도 있다는 이야기도 들리고 있고, 그 다음에 기타 한 세네 명 정도의 친인척이 조합에 근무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근무를 하는지 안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프리미어님이 구린내가 여기까지 난다. 거기까지는 납니까? 아우, 저한테도 좀 나더라고요. 나 어저께 갔을 때 냄새가 뭐 이런 냄새가 나나, 조합에서 이런 냄새가 나나 그랬더니, 난 왜 이런 냄새가 조합에서 나나 이랬더니, 누가 이걸 냄새를 풍기나 이랬더니 이러는 거야 이게. 그러면 티머니에서 지금 어떤 공작을, 어떤 작전을 피고 있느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야 되겠죠. 티머니의 앱미터기에 대한 핵심 정리입니다. 예, 앱미터기 달고, 예, 그 월 이용료 3,300원 달고 왔다고 그러시네 벌써. 갈대가던님. 예, 그 3,300원을 지금 내라는 거예요. 월 이용료로 달고, 설치비는 32,000원. 이거 역시 조합원에게 부담시키는 부분들이고, 3,300원 매달 부담시키는데, 이 부분들이 하나도 부당하지 않다. 우리 조합원들은 티머니에서 내라면 까라면 까야 된다. 내라면 주라면 달라면 줘야 된다. 라고 주장하는 대의원이 나온 거예요. 어제 대의원 대회에서. 여러분들 대의원 기가 막히게 뽑아놨어요. 기가 막히게 뽑아놨어요. 이게 작년에 티머니에서 주장했던 내용인데 1원도 깎이지 않았습니다. 1원도 깎이지 않았어요. 이게 예를 들어서 티머니에서 주장을 뭐 5,000원 또는 10,000원 이렇게 주장을 한 것을 조합이나 이런 부분들에서 삭감시킨 것이 아니고 원래 3,300원 주장했어요. 티머니에서. 그런데 한 푼도 삭감이 안 되고 팀원이 원한 대로 그대로 반영이 돼서 이렇게 지금 설치들을 하고 계십니다. 택시티비가 조금만 다른 데 신경 쓰고 있으니까 자꾸 이런 일이 벌어지네요. 그래서 이게 팀원이 계약서입니다. 앱미터기 계약서요. 수도하세요. 앱미터기 다시면 안 됩니다. 지금 다시면 안 돼요. 수도하세요. 큰일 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다르면 누가 뒷구녕으로 무슨 짓을 할지 몰라요. 하지 마세요. 티머니 앱미터기 절대 다시 마세요. 큰일 납니다. 수도시키셔야 됩니다. 수도하셔야 돼요. 큰일 납니다. 지금 달면 뒤에서 떼돈 버는 사람이 나올 수도 있어요. 여태까지 무료인 결제기 안에 들어가 있는 시스템을 그거 기능 하나 추가한다고 월정액을 내라는 거예요. 무료인 상황을 유료로 바꾸겠다는 겁니다. 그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연 20억에 대한 사용료를 걷겠다는 거예요. 지금 멍청하게 가서 달면 뒤통수 맞는 겁니다. 뒤통수 맞는 거예요. 서비스 이용료 3,000원. 이게 한 8년 계약 하려고 그러나 이거 몇 년 계약인가 모르겠어요. 5년 계약인가? 몇 년 계약인가 모르겠어요. 얼마 계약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부분들. 여러분들이 지금 협조 안 해줘야 조합에서 힘을 받습니다. 지금 멍청하게 앱미터기 달아버리면 우리는 연 20억씩 티머니에 갖다 줘야 됩니다. 여태까지 공짜로 쓰던 걸. 여러분들 지금 앱미터기 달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큰일 나요. 지금 7,000대 운영되고 있다고 그러는데 이 큰일 납니다. 조합에서 어떤 협상, 유리한 협상 카드에 대한 부분들 또는 복수에 대한, 복수라는 건 이게 때리는 복수 말고 다양한 업체가 들어와서 견적 제한 받을 수 있도록 시간 줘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다 사인해버리면 끝나버리는 거예요. 사인하시면 안 됩니다. 안 돼요. 여러분들이 이거 사인하시면 한 달에 3,300원씩 여러분들한테서 빼가는 겁니다. 결제 수수료 말고, 결제 수수료, 티머니에 대한 결제 수수료 말고, 여태까지 결제 수수료는 가지고 갔고, 그리고 그거와 별도로 뭐 결제 수수료는 어차피 다 있는 부분들이니까 무료로 쓸 수 있는 앱미터기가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면 안 됩니다. 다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3,300원을 한 달에 매달 내시면 조직군들이 거기서 얼마를 숟가락을 얹었는지 몰라요. 안 얹었을 수도 있죠. 하지만 대의원대회에서 조합원들한테 연간 20억씩 돈을 내라고 이야기하는 대의원이 있다는 건 냄새가 나는 거예요. 이건 냄새가 날 수밖에 없어요. 이런 냄새를 누가 풍기나 했어요. 이런 냄새를 도대체 조합에서 누가 풍기냐 했어요. 제가 어제 들어갔더니 냄새가 풀풀 나. 뭐 이런 냄새가 나느냐 했더니 아니라 달러 누군가 이야기를 하더라. 뭐라고? 앱미터기는 우리 조합원님들은 바보 멍청이 천치니까 여태까지 무료로 쓰고 있는 카드 결제에 대한 부분들 기능 하나 추가시키고 기능 몇 가지 추가시키는 부분들로 3,300원에 대한 부분들을 매달 빼가도 이 양반들은 모르는 거다라는 거 주장을 하는 거. 타협이나 협상을 한 번도 물론 했겠지. 다만 문제가 뭐냐? 1원도 안 깎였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받고 있는 이 금액들이 단돈 1원도 깎이지 않고 그대로 적용이 돼서 계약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아직 결정은 안 됐어요, 박우정님. 그래서 택시티비가 긴급하게 나오는 겁니다. 이 금액들이 여러분들 납득이 안 가지 않아요? 이런 금액들이 티머니에서 처음 주장했던 금액과 1원도 주장했던 금액에서 1원도 깎이지 않았어요. 왜 안 깎였느냐에 대한 부분들을 어저께 결론이 제가 정답을 찾았어요. 이런 대의원들이 빨리 해라! 돈 3,300원 우리 조합원들은 개 돼지니까 월 여태까지 무료로 사용하던 카드 결제기에 기능 몇 가지 들어가게끔 하는 부분들을 가지고 추가시키고 3,300원씩 월 3,300원씩 해서 한 달에 20억씩, 아니 1년에 20억씩 갖다 티머니의 수익을 갖다 줘도 문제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김정근 대의원은 이 부분들 해명해야 됩니다. 티머니에서 처음에 주장했던 내용과 1원도 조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무료인 현재 시스템에서 케이블 하나 들어갑니다. 케이블 하나 들어가는 부분들 현재는 그래요. 앞으로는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습니다. 케이블 하나 들어가면서 왜 월 3,300원에 대한 기능에 대한 유료로 바꿔야 되는지를, 그걸 왜 지금 다른 업체에 대한 비교 견적이나 다른 시스템에 대한 부분들을 살펴볼 겨를도 없이 왜 해야 되는지를 해명하세요. 물어보세요. 조합원님들이 물어보십시오. 그러셔야 됩니다. 이거 물어보셔야 돼요. 안 물어보시면 어떻게 되느냐? 연 한 20억 정도가 다른 주머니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물어보셔야 돼요. 야, 택시티비가 그러는데 티머니에서 제안했던 금액과 하나도 변동이 없던데, 없다고 그러던데, 지금 현재 무료로 쓰고 있는 카드 결제에 대한 기능 케이블 하나 들어가는 부분들인데, 케이블 하나, 이게 좀 부품용 케이블 하나예요. 그거 하나 들어가는데 월 3,300원을 또 내라고? 매달? 이걸 당신이 찬성하고 이렇게 빨리 하라고 주장을 했는지, 왜 주장을 했는지를 빨리 물어보셔야 돼요. 그러면 연 20억입니다. 우리 조합원들의 부담이. 서울개인택시조합은 이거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월 이용료. 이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어디서 개아리를 틀고 있어요? 티머니 어디서 개아리를 틀고 있느냐고. 웹미터기를 쓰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 카카오톡 쓰는 데 있어서 돈 내고 쓰라 그러면 써요? 네이버 그러면 라인 쓰면 되잖아. 네이버에서 돈 내고 여러분들 쓰라 그러면 써요. 다음 쓰면 되잖아요. 안 그래요? 여기에 왜 우리가 월정액을 내요? 거기에다가 티머니에다가 매달 갖다 주는 돈이 얼만데 우리가 카드 결제 수수료로 완전히 털도 안 뽑고 날로 먹으려고 그래? 그걸 찬성을 해? 빨리 하자고? 기가 막힌 대의원입니다. 여러분들이 뽑아놓으셨어요. 여러분들이. 다른 지방들은 공짜로 달아준대요. 우리는 돈 내고 쓰게 생겼어요. 티머니 앱미터기 전면 스톱, 전면 스톱. 여러분들 사인하신 거예요, 이거. 저희도 설치비는 인정합니다.
저도 설치비는 인정해요. 설치비에 대한 부분들은. 뜯고 어쨌든 인건비가 품이 들어가는 부분들이 이 말도 안 되는 거야 이거. 하지마! 다른 회사 하게. 티머니 하지마. 다른 회사 할 테니까. 하지마 하지마. 이따위 거 받으려면 하지마. 어떻게 원안을 그대로 받아주느냐고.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됩니다. 작년에 티머니가 주장했던 부분들, 티머니가 받겠다고 하는 금액을 1원도 안 깎았어요. 1원도. 깎았나? 안 깎았나? 1원도 안 깎았어요. 1원도. 세게 나갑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호구되는 거죠? 호구되는 거예요. 호구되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 참조하셔서 티머니에서 앱미터기를 달라고 이야기하면 절대로 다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스톱이에요. 왜? 만약에 그렇게 해서 결제기를 지금 해서 여기다가 사인을 하시면 슬픈 결과가 나옵니다. 물어보십시다. 우리 물어보자고요. 공짜 아닙니다. 이거 왜 우리가 돈 주고 매달 이용료까지 내면서 돈도 주고 설치비도 주고 매달 이용료까지 내면서 달아야 되는지 이거 주장하니까 물어봅시다. 우리가 물어보시자고요. 왜 다른 업체들 뭐 로카죠? 마이비나 또는 기타 여러 가지의 앱미터기 회사들이 있는데 왜 굳이 지금 유료화되는 부분들을 우리가 따라가야 되는지 돈 내고 써야 되는지를 물어봅시다. 팀원이 물어보면 대답 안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유료라고 이야기하는 유료라도 써야 된다를 빨리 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대의원이 있으니 우리가 한번 물어봅시다. 아, 냄새가, 난 냄새가 어제 조합에서 무슨 냄새가 난 조합에 들어갔더니 냄새가 그런 냄새가 그렇게 심한 냄새가 나는 줄, 나 이게 무슨 냄새인가, 어디서 나는 냄새가 어디서 이렇게 구린내가 나나 싶었었어요. 제가 어저께. 그러니까 냄새 나는 이유는 다 있더라고요. 전화하셔서 물어보세요. 현재 무료로 잘 쓰고 있는 티머니를 왜 앱미터기를 바꿔가면서 돈 내고 써야 되는지를 물어보시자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쨌든 서울조합은 앱미터기에 대한 부분들 서두를 필요 없어요. 왜 서두릅니까? 천천히 천천히 여러 업체들 견적 받으시고, 그래서 중요한 결단으로, 현명한 결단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의원이 왜 대의원대에서 손 들고 앱미터기 돈 내고 쓰라고 써야 된다고 그렇게 빨리 해야 된다고 왜 그랬을까? 저는 잘 모르겠어요. 머리가 나빠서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어제 조합에 들어갔더니 냄새는 좀 엄청나게 나더라. 아이, 구린내 말도 못하더라. 글쎄요, JS님 한번 물어보세요. 하자 그러면 하는 거냐고, 무슨 의도로 하자 그랬느냐고 한번 물어보십시오. 복수업체에 대한 부분들 견적 받으시고, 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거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어디 이게 이 유료화, 이 말도 안 돼. 뭐 어디 설치비도 팀원이 반, 조합비 반 이렇게 해서 우리 7,500원까지는 부담하겠습니다. 7,500원까지는 부담할게요. 설치비 발생해야 되는 거 맞아요. 당신네들이 15,000원 주장했어. 머리 했는데 설치비 왜 우리가 다 내냐? 돈은 니들이 받아갈 텐데. 정보 니들이 다 얻어가고 그 부분들 다 니들 사업은 니들이 하는데 안 준다 그러면 내가 조금 서운하니까 내 7,500원은 내줄게. 근데 딴 데서 공짜로 한다 그러면 우린 또 그냥 간다. 일단 다른 데 업체 견적 한번 받아보고 그리고 얘기합시다. 딴 데 거 한번 받아보고 얘기합시다. 3,300원은 있을 수 없는 얘기예요. 이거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이번에 호구 잡히면 100년 호구 잡힙니다. 여러분들. 늙어 죽을 때까지 그냥 호구 잡혀요. 이번에 호구 잡히면 늙어 죽을 때까지 호구 잡히는 겁니다. 늙어 죽을 때까지 호구 잡혀야 된다고 주장하는 대의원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들이 3,300원 주기 시작하면 올라갈 것 같습니까? 이거 없어질 것 같습니까? 올라가면 올라갔지 없어지는 경우는 없어요. 죽을 때까지 이거 해야 돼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택시티비 진장은이었습니다. 오늘 다른 내용이 너무 많은데 이게 급해서 이거부터 내요. 다른 내용이 너무 많은데 급해서 이거부터 냅니다. 여러분들 반드시 좀 물어봐 주세요. 왜 우리가 호구 잡혀야 되는 건지, 다른 업체가 없는지, 있는데도 돈 내고 써야 되는 건지, 다른 업체도 돈 내라 그러는 건지 물어보세요. 물어보세요. 성남은 공짜로 쓴다는데 미터기도 공짜로 준다는데 왜 우리는 미터기도 돈 주고 사야 되는지 이런 거 다 물어보셔요. 성남 미터기 공짜입니다. 아니면 보조금이 많이 들어와요.
오래 써준다 그러면 미터기 공짜로 주는 업체들도 있어요. 왜 우리는 그런 업체들 못 들어오는 건지 이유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택시티비 진장은이었습니다. 오늘 쉬시는 분들 전화 많이 많이들 지인들에게 전화 돌리세요. 예. 꼭 여기다 전화하라는 얘기는 아니야. 궁금하신 분들은 물어보라는 얘기야. 성남은 공짜 미터기도 있다는데 이러면서. 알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택시티비 진장.